네.
둘, 셋!
Go 하이포! 안녕하세요, 하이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좀 더 오세요. 가까이 팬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어요. 어휴, 플래카드를 많이 흔들고 계시는데, 자, 한 분 한 분 기다려주신 분들을 위해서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하이포에서 랩과 외국인 맡고 있는 알렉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알렉스, 알렉스!
네, 안녕하세요. 하이포의 리더 김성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포의 보컬 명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하이포에서 래퍼 맡고 있는 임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하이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순백색으로 옷을 딱 입으셨어요. 너무나 깔끔하고 특히 눈에 들어오는 게 바로 이 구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이 반짝이 은색 구두.
댄싱 슈즈라서.
댄싱 슈즈.
댄싱 슈즈.
네.
아, 나 하나만 주면 안 될까? 부럽다. 아, 너무 갖고 싶은 눈에 확 들어오네요. 아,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우리 하이포 여러분들.
저희가 일본 콘서트를 마치고 바로 오자마자 저희 이번 하이포 신곡 DOA 컨셉을 저희가 뭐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저희가 다 짠 그런 곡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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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방송에서도 지금 활동을 계속 하고 계시고요. 오늘 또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까지 이제 롯데월드까지 오셨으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보니까 우리 하이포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시니까 어떠세요? 좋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하이포 여러분들의 구석구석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 완전 잘하는 거 아니고 그냥 심심할 때 하는 때.
오케이. 예?
저 완전 잘할 수 있는데.
예.
Billy, Billy, I'm Billy, I'm up, Bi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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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Billy, I'm up. If you want it, princess, do it, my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박수 주세요. 와, 비트박스를 하면서 노래까지. 오, 멋지네. 알렉스. Good job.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잘해요, 알렉스. 자, 다음 우리 성구 씨.
저요?
성구.
저는 노래하겠습니다.
노래.
네, 노래로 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노래.
간단하게. 네, 짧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창입니까?
모창은 아니고요.
모창은 아니고, 알겠어요.
<laughs> 와, 우와, 만약에 말야 우리 조금 어렸었다면 지금 어땠었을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저도 잘 모르겠는데
네.
누구예요? 누구예요?
빨리 사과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사과해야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연습이 조금 부족한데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면 긴장을 많이 했을 거예요. 지금 긴장, 나 뭐하지, 뭐하지? 긴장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영준군은 성대모사 누굽니까?
아, 저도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공개할 수 있어요? 아니면 공개 안 하고 맞춰볼까요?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아, 누굽니까?
여진구 선배님 성대모사.
아, 여진구, 우리 영화배우 여진구 씨
한번 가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한데 옆에 있는 저도 안 들렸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게 아니라 제가 원래 진짜 똑같은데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목감기 걸려가지고, 예.
네, 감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HIGH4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공연을 하시고 돌아오자마자 DOA라는 곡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니까 일본에서 오신 분, 팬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보니까 그러면 좀
아,
こんばんは.
어떻게 금방
고마워.
こんばんは.
오라고요? 네.
지금 こんばんは 시간 맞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오신 분들께 좀 인사를 좀 일본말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こんばんは時間。
일본어로. 네.
아, 今日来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今日雨が降ったんですけど、来てくださって本当に嬉しいです。
そして12月コンサート会いましょう。
<laughs>
전 혹시 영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I want to thank everyone for coming out here today.
그럼요, 그럼요. 네, 영어로.
I hope you guys have a lot of fun. We got one more song for you, so I hope you enjoy. Thank you.
와, 반갑습니다.
와우.
와. 아니, 근데 뭐라고 하셨던 거예요? 네, 일본어로.
막 지금 기분 좋다.
기분 좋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이포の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ハイポ。はい。あ、素晴らしい。はい。なんだよ。What the ボットさんボット
어제죠. 수능이 끝났잖아요.
네.
정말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 HIGH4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계속해서 하이포의 무대입니다. DOA 함께 청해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